단체가 있는 이유가 선생님들의 어떤 교권 강화하고 권익 보호를 위해서 있는 단체이기 때문에 그것을 최우선으로 선생님들의 어려움을 이제 해결해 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모든 그런 역량을 거기에다 지금 기울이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혹시라도 학부형님이나 아니면은 또 다른 어떤 외부인들과의 어떤 이렇게 충돌이 되고 민원이 막 발생되면은 저희들은 일단 선생님들이 학부형하고 직접 이렇게 대면하지 않고 바로 저희 변호사님이 학부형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선생님들을 보호해드리는 그런 입장을 취하고 있고, 그런 민원이 발생됐을 때 회장이 직접 함께 변호사하고 우리 사무총장님하고 함께 이렇게 출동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다가 그래서 시스템화했습니다. 좀 그런 측면에서는. 제가 뭐 한 선거 과정에서 한 400개 학교를 두 바퀴를 돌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많은 선생님들 또 많은 교장 선생님들, 교감 선생님들, 또 분회장님들 이렇게 만나면서 이 학교의 어려움을 많이 이렇게 듣고 그랬기 때문에 그 들은 것을 되도록이면 선생님들에게 그대로 이제 돌려드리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원스톱 창구를 공약하신 배경이 그렇게 좀 돌아다니시면서 이제 어려움들을 듣고 필요하다고 느껴지셔서
예. 예. 그렇죠. 예. 가장 어려운 것이
어떤 부분을 좀 어려워하셨어요, 현장에서는?
그 첫째로는 학부형들의 그 민원이 가장 큰 어려움으로 이렇게 닥치고 있더라고요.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되도록이면 학부형들을 통해서 우리가 교권 추락이 되지 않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음,
하여튼 다른 데는 돈을 못 쓰더라도 선생님들을 위해서는 그런 모든 어떤 역량을 다 이게 투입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취임하고 나서 우리 사무총장님한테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조그만 거라도 놓치지 말자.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예. 이 최대 교원단체로서 교육계를 대표하는 그런 그 단체로서는 교육청하고 정책교섭 이런 것을 통해서 교육 관련 전반의 흐름을 이렇게 주도하고 있죠. 그래서 교원 정책, 교권 보호, 또 복지 분야, 이런 곳만이 아니라 또 사립학교도 있고 또 영양교사회도 있습니다. 또 보건 쪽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분야, 특수 분야까지를 모두를 이렇게 포함해서 누구도 소외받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적 활동을 중심으로 해서 선생님들께서 교권 침해를 당하거나 어떤 어려움을 겪을 때 법률적 또는 행정적 이러한 지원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교총의 역할은 기존의 활동을 넘어서 교육의 핵심 플랫폼 자리를 만들 계획이다, 이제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고, 또 저희는 교육의 전문성을 토대로 만들어진 단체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association이거든요. 그래서 연합이고, 그런데 이제 저쪽 그 교원단체는 이제 유니언이에요. 그래서 어떤 유니언과 association의 어떤 그런 차별화된 그런 정책을 가지고 전문직으로서의 어떤 교원들의 역할을 충실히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단체로 자리매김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학교는 이제 가정하고 똑같아서 가정에서도 집안 어른이 있는 거와 없는 거와는 뭐 분명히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학교도 어떤 어른이 좀 중심이 돼서 이렇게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의견을 듣고 그것을 어른이 마지막에 결정하는 그러한 시스템이 돼야 되는데, 지금 학교는 그 교장교감의 의견을 내면은 갑질이라고 하는 그러한 문화가 지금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관리자와 평교사 간의 어떤 편가르기가 좀 이렇게 보이지 않게 돼 있지 않나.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하나로다가 합쳐서 한 식구가 될 수 있도록 해나. 그래서 선생님들이 뭘 조금 잘못해도 뭐 교장이 얘기하면 갑질이 된답니다. 이제 똑같아요. 또 학생이 잘못하는 것을 선생님이 좀 지적하면은 학생한테 또 갑질이 되고, 그래서 선생님과 아이들과 편가르기가 돼 있고, 또 관리자와 선생님들 간의 편가르기가 돼. 이 편가르기를 하나로 좀 통합시키는 그러한 뭔가 정책적 어떤 결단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야지만이 학교가 정말로 우리가 이 한 방향으로 바라보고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돌아다니면서 들은 얘기가 교총이 왜 잠자고 있느냐, 이제 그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기 때문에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좀 보여줘야 되겠다 하는 그런 역할을 좀 충실히 해보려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이제 사실 교총의 가장 큰 일은 뭐냐면 회원이 많은 것이 가장 큰 일입니다. 8,000명을 지금 유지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이제 제 목표고, 금년도의 목표는 그래서 3년 동안 어떻게든지 한번 10,000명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 하는, 좀 이렇게 체계적으로다가 좀 회원들하고 소통하는 좀 그런 회장이 돼서 좀 회원 수를 그래도 지금보다는 늘리는 그러한 우리 교총이 좀 돼야 되겠다. 그래서 그렇다라고 하면은 회원 수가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우리 선생님들이 만족하는 교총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선생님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교총이 되자 하는 것이 지금 올해의 목표입니다.